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금일은 미국 경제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트럼프가 완전히 맛이 가고 있습니다. 뭐 관세를 부과해서 미국 내 공장을 지어서 미국 내 일자리를 만들겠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미국에 투자를 해서 공장을 지으면 해결될 것 같지만 돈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국은 인건비 자체가 비싼 국가이기 때문에 이 기업들이 미국을 완전히 외면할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이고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병오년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서양국이기 때문에 금기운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금이 불에 녹는다. 그러니까 미국이 불에 녹는다죠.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미국은 이 삼 년 동안 파탄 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엔비디아 상황을 보더라도 대폭락이 시작되고 있고요. 어, 최근 방송에서 엔비디아 오십 달러 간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어, 테슬라 오십 달러 밑으로 간다라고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는 별도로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결국 미국 기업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폭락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도에 대공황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도 정확하게 뱀띠해였고요. 올해 같은 경우 뱀띠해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대폭락이 온다는 거겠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달러를 버린다는 거거든요. 미국 경제가 어렵다는 것은, 미국 내 투자할 상품이 없다는 것은 달러를 들고 있으면 위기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는 주식에서 국채로 갈아타는 현상은 있겠지만 그 이후부터가 문제입니다. 만약에 미국 증시의 폭락이 반복해서 벌어진다면 달러에서 엔화로 전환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엔화가 상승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금 시세 같은 경우도 이 금이 뭡니까? 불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화의 기운이 이 금을 녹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올해부터 이 전조 증상을 보일 겁니다. 이 불기운이 올해만 들어온 게 아니라 삼 년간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금 시세가 삼 년간 녹아내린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금 투자하신 분들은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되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연산법으로 채굴하는 거기 때문에 금 기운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이전 시대부터 계속 올라왔다. 그러니까 올해부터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발생할 겁니다. 미국은 비트코인과 금을 가장 많이 보유한 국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어렵다는 것은 비트코인과 금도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어, 트럼프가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건 경제 상황을 머리로 해결할 수 없으면 결국에 올해부터는 전쟁을 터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주도하는 세계전이 펼쳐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금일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